시술 직후 즉각적인 효과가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환자도 느끼고 우리가 보기에도 즉각적으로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다만 울쎄라가 미세하게 부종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서 즉각적인 효과를 다시 가려버립니다. 울쎄라를 시술하기에 가장 적합한 부위는 어 약간 볼이 통통하면서 이렇게 불독살 처진 분들, 그 다음에 이중턱 이런 부위고요. 피해야 되는 부위는 어 입술 근처, 이렇게 신경이 바로 이제 그 안면신경이 약간 표층으로 노출되는 입술 근처, 입 근처, 입꼬리 부위, 그런 부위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어떤 경우는 시술을 안 하는 것이 좋냐, 좀 신경이 좀 지나치게 예민하다거나 아니면은 얼굴 조직이 너무 딱딱하거나 무거워서 눌렀을 때 잘 안 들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. 얼굴이 통통한데 어, 좀 살이 말랑말랑한 분들은 이 울쎄라 에너지로 그 지방 조직을 압축시키기가 쉽습니다. 하지만 얼굴이 좀 통, 살이 많으면서도 딱딱한 분들은 이 울쎄라 에너지로 이거를 충분히 수축시키기가 힘듭니다. 그 다음에 어, 얼굴에 반영구 필러가 있는 경우 울쎄라 에너지에 의해서 이 반영구 필러에 어떤 염증이 유발되는 경우가 보고됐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는 잘 이제 그 과거력을 잘 들어봐서 어 문제가 될 것 같다 싶으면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스컬트라라든지 엘란쎄를 하고서 육아종이 있었다거나 이런 분들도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. 그 외에 급성 피부염증이 있다거나 어, 알러지가 있는 상태에서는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. 시술 후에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는 시기는 보통 한 달에서 두 달, 한 삼 개월 정도 된 시점이 가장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는 시기입니다. 삼 개월이라고 어, 간단하게 답을 하겠습니다.